여기가 바로 영통구 보건소입니다. 그동안에는 이제 야외 일을 했었는데 요식업이나 식당 쪽 일을 해야 되니까 그걸 반드시 필요한 게 바로 이 보건증이거든요.
그치.
저는 사실 식당 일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이 검사를 해봤어요.
일단은 진짜 그거 하는 거지. 그 엉덩이에 이거 뭐 그거?
그렇죠. 응꼬증을 해야 되는데 그 우리가 쓰는 그 면봉 있죠? 제 기억으로는 그거보다 좀 더 거대해요.
오, 길어요.
긴 거 봐, 와.
아, 난 한 번도 안 해봐서 지금 너무 좀 떨리고.
네. 이 사실 그 병원을 가면 채혈로 합니다. 근데 이거 가격도 있고 우리는 FM으로 나라에서 운영하는 보건소에 와서 우리가 셀프로 찡을 할 거예요. 형, 그 운동하실 때 약물 검사 하시잖아요.
아, 그치. 도핑 테스트 하지. 소변을 좀 받아가고. 이거는 내가 이렇게 직접.
그렇죠. 그거는 또 색다른 느낌일 거예요.
아, 나 이런 거 처음 해봐.
예, 지금 정말 경험하기 힘든 그런 느낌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좀 수치스러운 것도 있고 적응 안 되는 것도 있고.
아, 진짜. 한번 가보겠습니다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.
여기 있네. 보건증 검단 진단.
아, 여기 있네. 보건증 신청서.
여기 신청서 있다.
이 식품.
아, 요거는 유흥만 하는 거다.
아, 이거는 안 하면 되는 거구나, 이거.
우리 근데 저기 유흥 쪽에서도 일해요?
<laughs> 이거 좀 따끈따끈한 거.
근데?
분실해서 얼마 전에 한 거라서 괜찮은데, 이거는 잘못된 거 아닙니까, 이거?
저는 21년 된 겁니다. 21년 된 신분증이에요. 이거 머리 파마한 거 아니고요. 원래 자라면 이렇게 했고 지금과 다르게 상당히 풍성했죠.
<laughs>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아무것도 안 한 거냐 머리가 이렇게 되잖아요.
진짜? 네, 안녕하세요. 왜 떨리지?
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아, 진짜?
형,
어? 아니, 그냥 긴장되는데?
이따 들어오실 때랑 나가실 때 표정이 저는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.
아, 진짜? 아, 씨. 야, 이게 힘들다, 이런 것도 하고. <laughs> 진짜.
해야 돼, 근데.
복도 바닥에 빨간 선 따라서 검사실 먼저 가주세요.
아, 빨간 선 따라서?
네네.
이런데 또 말 잘 들어야 되지.
두 분 다 주세요.
네.
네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이렇게 길어?
화장실에 가시면 이렇게 돌려 당기면 면봉 나오죠?
네.
얘를 항문에 1, 2cm 정도 넣었다가 빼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잘 집어서 가지고 오세요.
네. 네.
아, 네네.
네.
예, 항문에서 하는 장내 세균 검사예요.
네.
네.
화장실.
오!
길어요.
긴 거 봐, 와.
와. 잠깐, 아씨.
되게 난감하죠, 생각보다.
가다 오겠습니다.
네.
아, 미치겠다, 이거.
사로가 두 개인가?
두 개. 아, 한번 해보자.
아.
아! 어, 아!
<laughs> 잠깐만. 아, 나 형 웃겨서 못하겠다. 잠깐만. 나 왜 안 들어가지? 아, 잠깐만.
넣었어?
아파.
나는 그냥 훅 넣었어, 그냥 말대로. 아.
면봉이 거칠거칠해. 잠깐만. 아씨.
이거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, 검사를. 아.
아씨, 잠깐만. 진짜 빡세.
빨리, 빨리 빼, <laughs> 이제.
아니, 들어가지 않아.
됐습니다.
아파.
네. 이제 다시 갖다 드리면 되는 거지. 이제 엑스레이를 또 찍어야 됩니다, 엑스레이.
큰 건 지나간 거야.
네, 안녕하세요. 네.
목걸이 들어가서.
아, 어땠어? 네.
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는 않았던 것 같고, 이거 안 하면 그 주방에 들어가는 것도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안 하신 분들 계시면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시간도 얼마 안 걸려요. 그냥 맘 먹고 그냥 하면 뭐 금방 끝나기는 합니다.
네.
<laughs> 오늘의 구호는 보건입니다.
보건, 알겠습니다.
네. 네. 차렷!
잠깐.
경례!
보건!
보건!
뭐라 뭐라 뭐.
<laughs> 갑시다.
<laughs>